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그릇이랑 주방용품을 보려고 합니다. 크레이트앤베럴 가려다가 맞은편에 ABC 카펫이라는 곳이 있어서 들어와 봤는데요. 이곳은 썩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구경은 조금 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크레이트앤베럴 갑니다. 기분 탓인지 건물도 굉장히 예뻐 보이네요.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넓어서 쾌적합니다. 평일에 왔더니 사람도 많지 않고 천천히 둘러보기에 너무 좋았어요. 여기에도 윌리엄스 소노마처럼 가전제품도 종류가 되게 많았고요. 그리고 자체 상품도 많이 있어서 보는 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저희 엄마 말대로 이런 잡동사니 안 사야 하는데 자꾸 보게 돼요. 어쩌다 한번 쓰는 건데도 왜 이렇게 이런 게 갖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정말 하나도 안 샀습니다. 그런데 다음에 가면 자신 없어요. 화이트, 우드 조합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거는 화이트라서 감히 사용 못하겠고 걸어두고 싶어요. 네, 집에 냄비 충분히 있고요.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올클래드가 너무 갖고 싶어서 가는 곳마다 올클래드를 실컷 눈에 담았습니다. 다음에 가도 또 눈으로만 구경하고 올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우브도 보이네요.
핑계를 대자면요. 지금 쓰고 있는 건지개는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걸 몇 년째 쓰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다음에 저거 사와야 할 것 같아요. 사도 되겠죠? 집에서 피자는 자주 먹진 않지만 한 번씩 이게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부침개도 먹잖아요. 그리고 요거 샐러드 할 때 채소 자르기도 좋다고 합니다. 사고 싶단 얘기예요. 그릇도 약간 무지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깔끔해가지고 사기도 좋을 것 같은데 중국에서 만들어진 게 좀 많았습니다. 거의 다 대부분이에요. 크레이트앤베럴 세일할 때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들이 좀 저렴한 것 같으면서도 저렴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모양이랑 컬러 이런 거는 괜찮았어요. 유리컵들도 저렴하고 예쁜 것들이 좀 많았습니다. 사고 싶었지만 가져갈 수가 없기에 구매는 못했어요. 이런 통이나 케이스만 보면 왜 이렇게 집착하게 되는 걸까요? 술도 마실 줄 모르면서 치즈 플레이트 너무 갖고 싶었어요. 제가 치즈는 좋아하거든요. 모양도 어쩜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주방 소형 가전들도 거의 다 한국에 판매하는 거지만 한국에 없는 디자인이 많아서 구경하는 것도 재밌었어요. 브레빌 이 색상은 처음 봤거든요. 브레빌로 하나 갖고 싶네요. 집에서 빵 먹지도 않으면서, 아니 가끔 식빵은 먹지만 그래도 토스터기 갖고 싶어요. 베이킹도 할 줄도 모르면서 저런 거 다 갖고 싶어요. 그리고 빵은 좀 배워보고 싶긴 합니다. 여기 칼 종류도 굉장히 많았어요. 글로벌 칼도 있네요. 제가 주방용품으로 우드 제품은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미국에서 우드 제품을 보고 살만하구나 싶었습니다. 이런 그릇도 너무 모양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깨질까봐 못 샀습니다. 요거 좀 특이하고 예쁘지 않나요?
이거 괜찮다.
오늘 영상은 크레이트앤베럴 영상이었고요. 다음 영상도 그릇 구경하러 갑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